아까 제가 처음에 강의를 하면서 PPT, 수정된 PPT를 잘못 띄우는 바람에 중간에 잘랐습니다. 자르고 하고 지금 앞서 설명드렸던 경제적 측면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적 측면 네 가지를 설명을 하게 되면 뭐냐면 관광 경제적인 측면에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아무래도 긍정적인 측면을 먼저 보게 되겠죠. 관광과 경제 측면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측면은 뭐냐면 아무래도 돈이 되겠죠. 국가 수지 균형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우리 국가 수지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러면 효과는 어떤 효과를 나타낼까? 긍정적인 효과는 첫째, 고용 창출이 된다. 고용 창출. 즉 인위적인 인적 요소가 들어감으로써, 인적 요소가 들어옴으로써 이 인적 요소는 뭐냐면 서비스 지향 산업이죠. 우리 관광 이런 산업은 서비스 지향 산업이다. 인적 요소가 들어오고 서비스 지향 산업은 결국 높은 고용 기회를 부여한다. 이건 관광지에, 새로운 관광지에 관광 편의점을 하나 만든다. 아니면 관광 기념품점을 만든다 라고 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 사람이 들어와서 서비스 지향적인 곳에 서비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높은 고용 기회를 부여한다. 높은 고용 기회를 부여했을 때 두 번째 뭐가 될까? 두 번째는 그렇죠. 재정 수입. 재정 수입 증대 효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럼 재정 수입이라는 게 뭐냐? 정부 활동을 뒷받침해주는 수입원이다. 이런 정부 활동을 뒷받침해주는 수입원이고, 관광 경제적 영향은, 관광에 대한 경제적인 영향은 뭐냐면, 즉 다시 말해서 관광지에 오는 사람들을 외래 관광객들이 와서 많이, 그죠? 지출을 하니까 우리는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과 이윤 및 조세 수입이 증대된다. 결국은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재정 수입이 늘어나게 되고 우리 지역의 재정 수입이 늘어나게 된다. 그러면 뭐냐? 우리 지역에서 재정 수입이 늘어나니까 국민소득이 창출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런 상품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젊은 친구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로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만들어내고, 농어촌이 뭐 도로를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를 닦는 이 도로를 닦아 가지고 다음에 높은 타일을 만든다든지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이것은 비용으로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비용으로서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외화 획득이다. 그죠? 외화 획득은 뭐냐면 다른 외래 관광객들이 우리 지역을 찾아오니까 우리 지역을 찾아온다. 그러면 하나의 캐릭터, 타요라든지 이거 하나 버스에 붙였을 때 꽤 많은 영향을 받았다. 꽤 많은 영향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숙박시설, 앞서서 숙박 편안하게 만들고 깔끔하게 해놓으면 온다. 그리고 먹거리 연결되죠. 그리고 쇼핑 문화까지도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다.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다. 다섯 번째, 국제관광수지 개선 효과에는 뭐가 있냐면 국제수지가 낮아지고 외국 관광객이 많이 들어오고 우리가 해외여행을 많이 안 갔을 때, 그리고 국제수지가 높아졌을 때는 해외여행을 많이 갈 경우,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효과를 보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된다. 즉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나게 되겠죠. 물가가 상승하게 된다. 그랬을 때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 국제수지 적자 효과가 생겨난다. 국제수지 적자 효과가 생겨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와글와글 되는 수밖에는 없다는 것을, 그렇게 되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 경제 발전에 불균형이 생긴다. 그러면 급격한 성장이 이루어지거나 급격히 낮아지는 완만하게 성장하지 않은 경우들, 그런 경제발전 불균형을 초래하게 되죠. 급격한 성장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와 완만한 성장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두 경우들을 설명을 할 수 있다. 이럴 때는 어떤 게 있느냐면 높은 관광 의존도와 종속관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부 사람들은 상가가 불이 난 남의 집에 불난 것처럼 볼 수가 있다. 남의 집에 불난 것처럼 나랑은 관계없이 저 집은 불이 나가 있는데 나는 관계없다는 듯한 이런 종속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런 종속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은 사회적인 관계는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